거기 밑줄 치세요. 거기 ABC는 실수에다 밑줄 치시고, 아, 저기 몇 번이지? 364? 잘 봐. 이 식이 이렇게 있는데 x 3개 플러스 ax 2개 플러스 bx 플러스 c인데 항상 너네가 이걸 체크해야 돼. 얘가 다 실수죠. 오케이? 그럼 한 근이 2 더하기 i면 켤레근을 쓸 수가 있어. 얘가 실수라는 말 없으면 절대 쓰면 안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또 다른 근은 2 마이너스 i고 하나는 뭔지 몰라. 네모라고 할게요. 됐니? 그럼 이제 어떻게 하냐면 봐봐. 어차피 최고차항 계수 1이기 때문에 내가 이 식을 인수분해 했을 때 이런 모양으로 나와야 돼. 2 더하기 i 하나, 그 다음에 x 빼기 2 마이너스 i 하나, 그 다음에 x 빼기 네모 요렇게 하나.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네.
그 다음에 이제 난 네모가 궁금하잖아. 근데 여기 힌트가 나와있죠. 3으로 x 빼기 3으로 나눠서 나머지 10이니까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여기다 3을 넣으면, 자, P3 넣어보자. 자, P3은 자, 얘 하니까 1 빼기 i. 자, 얘는 1 더하기 i. 그 다음에는 3 빼기 네모. 근데 얘가 10이죠. 근데 얘 계산하면 몇이죠? 얘? 1 빼기 i 제곱이니까 2가 되지 얘는.
네.
맞니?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얘는 몇 돼야 돼요? 5가 돼야 되면서 네모는 마이너스 2가 돼야 돼. 이해되죠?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2니까 여기 a 자리 구해야 되니까 세근의 합 구하면 되시겠죠. 이해되니? 마무리하세요. <clears throat> 괜찮죠? 오케이. 자, 넘어가서 <clears throat> 365번은 어떻게 풀었어요, 이거?
이거 식 세워서 y는 100 플러스 50x 빼기 100 하고 곱하기 1000 빼기 100x 빼기 100x요.
어떻게 세워서? 1000. 그랬어요?
네.
지웅이는요?
저는 앞에 문제가 똑같아가지고.
아, 그거 그냥 따라 썼어요?
네.
석윤이는요?
가운데 두 개 계산해서 비교해보고 구했어요.
네. 아, 그렇게 했어요? 그 책에다 좀 적어주세요. 책에다가, 자, 이거 필기를 좀 해주세요.